<laughs> 네, 근데 회식도 좀 하셨나요? 어떻게?
아직 IC로 회식은 못했어요.
네.
100일 축하 회식을 하고 네.
아, 100일 축하 회식.
네.
아, 100일 축하 회식 자리 혹시 뭐 사장님도 오시고 PD님도 오시고 하셨습니까?
저희 본부 식구분들.
저희
아, 식구분들.
네.
근데 아이씨는 아직 이제 회식을 못 하셨다. 근데 분명히 뭐 축하받을 일도 많고 한데 분명히 회식하실 거라고 생각이 들거든요.
네. 네.
뭐 먹고 싶어요? 대표님께 한마디 하시죠.
갈비요, 소고기요, 양념 돼지갈비. 둘 다 시켜 먹어요.
소고기도 좋고 양념 돼지갈비도 좋고 뭐 갈비도 좋고 뭐 네, 좀 많이 드시겠습니다. 네, <laughs> 각오하고 한턱 쏘시죠. 네, 아, 그리고 뮤직비디오 공개 13일 만에 6천만 뷰 달성. 와, 어마어마한 숫자입니다. 말이 6천만 뷰지. 네, 정말 많은 분들이 지금 사랑을 해주시고 계신데 뮤직비디오를 LA에서 찍었다면서요?
네.
어디 어디 가셨어요?
브로드웨이랑 그다음에 산타모니카랑.
브로드웨이, 샌모니카, 또
네. 또 많은 곳 영화 나왔던 500일의 서머?
네, 500일의 서머나 뭐 라라랜드 등 되게 유명한 그런 영화에 나온 장면들을 저희 뮤비가 촬영지를.
네, 촬영지를. 네. 아, 그런데 채령 씨께 한번 여쭤볼게요.
네.
솔직히
네.
뮤비에서 누가 제일 잘 나온 것 같습니까? 아, LA랑 완전 찰떡이었다.
아, 뮤비. 저는 개인적으로 유나가 굉장히 LA랑 잘 어울렸다고 생각해요.
아, 유나 씨가.
네.
네네. 어떤 이유에서 좀 그렇게 생각하셨나요?
일단 그 자연광에서 자유롭게 막 노는 모습이 너무 예뻐 보였어요.
아, 자연광에서.
최고의 칭찬. 네.
네네. 자연광에서 노는 모습이, 아, 너무 찰떡이었다. 아, 그런데, 이제 뭐 6천만 뷰, 아, 정말 충분히 많은 숫자이지만, 또 빨리 7천만 뷰를 향해 달려가야 되지 않겠습니까? 네. 여기서 간단히 뮤비 홍보를 좀 해주시죠. 뭐, LA에서 찍었으며. 네.
네, 진짜 저희 LA에서 저희 5명의 색깔 모두 다르게 너무 예쁘게 재밌게 찍고 왔으니까요. 많이 보세요. <laughs>
그리고 보면 볼수록 뭔가 새로운 요소들이 많으니까 찾아보는 재미도 있으실 거라 분명히 생각이 드는데요.
네네.
ICY, 네, 뮤직비디오 지금 바로 보러 가세요.
<laughs> 아, 지금 바로 보러 가세요. 네, 하고 있는데, 네. 아, 지금은 안 됩니다. 아돌라 중이시고요. 자, 아돌라 끝나면 <laughs> 뮤직비디오를, 네, 보러 가시면 좋겠습니다. 아, 그리고 지금 밖에서 열성적으로 한 분이 계속 소리치고 계세요. 똑같은 음으로. 아! 이 음으로 소리치고 계신 분, 한 번만 더 소리 질러 주시겠어요?
아, 저분들 손 들어야 됩니다. 정말, 아, 정말 고마우신 분들이에요. 네. 아, 좋습니다. 이렇게 뜨거운 열기 속에서 ITZY와 아이돌 라디오와 함께 하고 있는데요. 이어서 앨범 소개 한번 저희가 들어보겠습니다. 꿈나무 예지 씨의 역할이 또 있거든요.
아, 네.
자, 제가 곡목을 외치면 이 요술봉을 머리. 자, 정답은?
아, 네.